어느 한 개인을 위하여 전적으로 자신을 포기하고 도와주는다는 것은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꿈이나 사생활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얼마만큼 남을 도와주기 위하여 자신의 기득권이나 사생활을 양보하기라고 하지만은 거의 모든 것들을 유익을 염두에 둔 그런 행위의 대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자신의 유익이나 생활이 철저하게 침해되는 상태에서는 양보나 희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는 자녀에 대해서 희생이나 양보, 우리 부모들은 그렇지 않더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부모의 희생이나 양보는 유익을 위한 전제가 결코 아니라 자신을 내세우지도 않습니다. 희생한다고 소리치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부모의 사랑만큼 위대한 사랑은 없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는 어떤 면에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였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몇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부모는 자녀에게 기쁨을 찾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4절 말씀에 보니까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부모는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느 부모도 자신의 자녀에게 나쁜 것으로 대하고자 하는 부모들은 이 세상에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세상에서 악을 행하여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사람일지라도 자신의 자녀에게는 좋은 것으로 채워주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9절에서 11절에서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을 떡을 달라 그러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만약 자녀가 좌절하거나 실패하면 부모는 자신의 일처럼 마음이 아파서 어떻게 하면 저 자녀를 도와줄까? 어떻게 하면 저 자녀에게 기쁨이 될까? 이것을 구하는 것이 어머니고 아버지입니다.
정신적인 피해도 감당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감당하고자 하는 것이 부모들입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 본문의 말씀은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통곡하는 부모된 자로서 다윗의 마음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을 죽이려 하던 이 압살롬, 아들 압살롬일지라도 그 자식의 죽음을 눈앞에서 목격한 이 부모의 마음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아픈 것이 부모입니다. 자녀가 잘 되면 모든 것을 주고도 아까워하지 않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부모는 자신이 못 이룬 꿈과 희망을 자녀가 이루기를 늘 바라고 있습니다. 나는 못했기, 이런 거 못했는데 너는 이기라도 좀 해다오. 그래서 자녀의 다른 성장과 그를 위한 노력은 부모의 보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신이 세상에서 이루어놓은 모든 것도 세월이 지나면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도 자녀는 그대로 그 자신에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딸, 그러면서 누구누구의 아버지다라고 불리게 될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아버지보다 낫다, 그렇게 말을 듣는 것이 매우 기쁨인 것입니다. 아버지보다 못하다, 엄마보다 못한 딸이다, 이렇게 들려지는 것을 부모는 싫어하는 것입니다. 야, 저 자녀 봐라. 저 아버지보다 저 엄마보다 훨씬 낫다. 이게 얼마나 행복한 부모들의 듣기 좋은 소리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들을 때에 삶의 보람을 느끼고 자기 일처럼 기뻐하는 것이 부모들입니다. 부모는 자기의 기쁨을 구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기쁨을 구하기 위해서 자녀를 희생시키지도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녀의 기쁨을 위하여 자신이 희생할지언정 자녀가 성장하는 데 기쁨을 찾고 삶의 희열을 맛볼 수 있도록 늘 모든 것들을 투자하는 것이 우리 부모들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부모의 희생적인 사랑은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잠언 19장 18절에 보니까 네가 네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라고 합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자녀들을 키우는데 무관심하지 않다 이 말입니다. 자녀가 잘못될 때, 악행을 저지를 때 부모는 견딜 수 없어 합니다. 자신이 잘못해서 자녀가 그래인가 이렇게 되어졌는가라고 그러면서 마음이 매우 아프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 괴롭고 견딜 수 없는 마음으로 그 아이에게 징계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징계하지 않으면 자녀의 악의 구렁텅이로 빠져서 파멸로 갈 것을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모가 엄하지 못함으로 일가족이 파멸한 예가 성경에서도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가 아이들에게 채찍질을 하고 징계를 내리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미워서가 아닙니다. 바로 키우기 위해서, 바로 성장하기 위해서, 이 사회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17절과 사무엘상 4장 5절에서 11절에서 기록된 엘리의 두 아들을 보게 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직을 수행하면서 음란함과 하나님의 제물을 가로채어졌고 불법을 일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워서 나가 싸우다가 전쟁에서 지고 하나님의 법궤는 빼앗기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고 엘리는 그 소식을 듣고 목이 부러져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가정이 몰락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아버지가 그 아들들에게 징계를 소홀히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엘리 대제사장의 엄한 교훈을 아들에게 하지 못하게 되었던, 이렇게 벌어졌던 비극적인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녀에게 대하여 마땅히 징계가 필요할 때 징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징계하지 않는 희생적인 사랑은 이 세상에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방관은 모두에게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자녀도 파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징계가 자신을 미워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지극한 사랑 때문에, 어머니의 지극한 사랑 때문에 그 자녀들을 징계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징계는 우리를 사랑하는 구체적인 행동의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시편 103편 13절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사랑을 하나님 사랑과 비교함으로써 부모의 헌신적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힘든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화가 있습니다. 애야, 저 새가 무슨 새라고 했지? 몇 번이나 대답해야 아시겠어요? 까마귀라고요. 까치라고요. 까치, 까치, 까치. 이어령 선생님의 그 책에 이어령 80조 생각 나누기 시공미디어에서 나오는 그런 대담입니다. 고요한 가을날 까치 한 마리가 뜰에 푸르륵 날아가지고 앉았습니다. 치매기가 있는 노인이 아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얘야, 저 새가 뭐지? 까치요. 아버지는 조금 후에 다시 묻습니다. 애야, 저 새가 뭐지? 까치라니까요. 아버지는 창밖을 내다보시다가 또 까치를 발견하고는 또 묻습니다. 애야, 저 새가 무슨 새라고 했지? 몇 번이나 대답해야 하겠어요? 까치요, 까치라니까요. 그때 옆에 계시던 어머니가 안타까운 듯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범아, 너는 어렸을 때 저게 무슨 새냐고 100번도 더 물었단다. 그때마다 아버지는 까치란다, 까치란다 100번도 넘게 대답하면서 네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지. 그래서 네가 말을 배울 수 있었단다. 그렇습니다. 자식놈은 귀찮아하지만 아버지는 100번이고 1000번이라도 대답하시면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일본의 하이쿠 시인 이시가와 다쿠보쿠의 그 어머니라는 그 시에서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장난삼아 어머니를 업어보고 너무나 가벼움에 울며 세 걸음도 걷지 못하네. 여러분, 어머니 대신 아버지를 업어도 그럴 것입니다. 실로 세상에서 부모만큼 자녀를 구체적이고 헌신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사랑은 하늘보다도 높고 바다보다도 깊다라고 하는 이 노래 가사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자녀를 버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누구누구의 유익을 위하여 자식만큼 사랑하고 헌신하느냐 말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녀에 대한 희생적인 사랑이 넘쳐서 문제가 되지 부족해서 문제가 되는 부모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는 부모의 희생적인 사랑이 물질적인 풍요라든가 무간섭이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용돈을 많이 준다고 나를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 삶을 간섭하지 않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자신을 위하여 결코 바람직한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부모의 희생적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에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시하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합니다. 자녀가 위험에 처했을 때에 누구나 아무도 도와줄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도 부모는 가만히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위기나 위험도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은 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온갖 어려움일지라도 부모가 대신 감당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입장입니다. 그만큼 부모의 사랑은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부모의 사랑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저 희생적으로 사랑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를 위기나 어려움에 보호하려는 그 희생적인 부모의 사랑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골에 사는 한 어머니가 남편을 여인 채 홀로 외아들을 정성껏 키웠습니다. 자신은 헐벗어도 아들에게는 좋은 옷을 입히려고 했고 자신은 보리밥을 먹으며 누룽지를 긁으면서 먹어도 아들에게는 맛있는 음식 쌀밥을 먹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들이 공부하고 자라면서 점점 아버지를 닮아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어머니의 기쁨이었고 보람이었습니다. 그 아들이 마침내 서울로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보고 싶어 어머니는 서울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러나 하숙집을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는 수 없이 어머니는 아들이 다니는 대학 교문 앞에 한낮을 기다리게 됩니다. 드디어 많은 학생들 틈에 아들이 얼굴이 보였습니다.
아들은 여자친구와 다정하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교문을 나섭니다. 너무나 반가운 나머지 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렇게 뛰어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어머니로부터 고개를 휙 돌려버립니다. 여자친구는 묻습니다. 저 사람 누구예요? 우리 집 식모야. 남루하고 초라한 시골 아낙네를 어머니라고 하기에는 부끄러웠던 모양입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그 자리를 피했다고 합니다. 요즘은 효도의 개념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내가 잘 되는 것이 효도이고 내가 행복한 것이 부모에 대한 효도라고 생각합니다. 이론인적 그럴듯합니다마는 참으로 걱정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무슨 대단한 일을 한다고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부모님을 영광과 자랑과 행복의 근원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아들 된 것을 자랑해야 되고 그분들의 딸 된 것으로 영광을 알고 기뻐하는 것이 효도고 거기에 약속 있는 축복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잠언 15장 20절에 너나 어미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효자는 장수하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존경받으면서 장수하는 분들의 경우에 나이든 부모를 모시고 사는 경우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어머니의 존재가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효성이 지극한 삶이 자신의 몸을 함부로 굴릴 수 없게 하는 것입니다. 효자는 부모의 충고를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절제의 삶이라는 노모의 잔소리는 건강한 영양권을 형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효성이 지극한 자식을 둔 부모는 오래 살 수밖에 없고 장수하는 부모는 자식의 건강에 선한 영향을 주게 마련인 것입니다. 대대로 장수하는 집안일수록 명문일수록 유난히 효자 효녀가 많은 것도 우연의 일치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있는 첫 계명입니다. 여러분, 어찌 효의 열매를 건강뿐이겠습니까? 성경은 또한 효자가 성공적인 삶의 복을 누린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원만한 사람, 순종할 줄 아는 사람, 어른을 모실 줄 아는 사람, 남을 섬길 줄 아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효자가 잘 되는 것은 시대와 종족을 초월한 임상실험의 결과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오늘 본문 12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오늘 본문이 아니고요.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어머니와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조그마한 의를 행하면 자신을 그만큼 알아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희생이 그만한 대가를 가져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자식을 향한 희생은 유익을 전제하지는 않습니다. 무조건적인 내리사랑이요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그저 희생하여 알아주면 고맙고 그렇지 않으면 조금 더 서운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그만큼 자녀에게 절대적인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이념이나 사상도 개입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초월하여 장벽을 뛰어넘는 부모의 사랑입니다. 부모의 절대적인 사랑이 사회적으로 문제시 된다고 하더라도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개의치 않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 하든 내 자녀를 사랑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짐승도 자기 부모를 알아본다라고 했습니다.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어버이의 은혜를 잊어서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어버이는 온갖 수치와 고난을 우리를 위해서 감당하시고 무조건적인 희생을 감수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성도는 이러한 일들이 무의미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는 생각해서 돌아가신 이후에 우리가 후회하지 마시고요. 살아계실 때 부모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 우리 저와 여러분 믿는 자의 당연한 도리일 것입니다. 돌아가신 후에 슬퍼하고 호화로운 장례식이나 묘소를 아름답게 꾸민다고 해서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한 그 자식에게 비웃음을 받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부모의 희생적인 은혜를 기억하시고요. 기쁨으로 부모를 섬길 수 있도록 살아있는 동안 성심을 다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약속하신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자녀도 대를 잇는 효자 효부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되는 여러분들의 생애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효를 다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귀한 사역을 이 땅에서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입각하여 저희들이 그 말씀에서 순종하여 하나님 부모에게 순종하고 하나님께 영광되어지는 복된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례식.